안녕하세요. 경제도우미입니다. 오늘은 경제 용어 모음 시간입니다. 자, 출발할까요? 수출입은행 Export Import Bank. 수출입은행은 국가 간의 수출 거래를 촉진하기 위해 금융 지원을 제공하는 은행을 의미합니다. 이는 수출입 기업의 자금 조달과 리스크 관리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수출입은행은 수출기업에게 저리 대출을 제공하거나 수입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보험으로 보호합니다. 수출주도형 경제 Export Growth. 수출주도형 경제는 수출을 경제 성장의 주요 동력으로 삼는 경제 모델을 의미합니다. 이는 수출을 통해 외화를 벌어들이고 이를 기반으로 경제 성장을 촉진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과 중국은 수출 주도형 경제 모델을 통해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순이자율 Net Interest Rate. 순이자율은 대출 이자율에서 예금 이자율을 뺀 차이를 의미합니다. 이는 금융기관의 수익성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 대출 이자율이 5%이고 예금 이자율이 2%일 때 순이자율은 3%입니다. 이는 금융기관의 운영 효율성을 나타냅니다. 순자산 Net Asset. 순자산은 총자산에서 총부채를 뺀 값을 의미합니다. 이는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총자산이 100억 원이고 총부채가 60억 원이면 순자산은 40억 원입니다. 이는 기업의 순수자본을 나타냅니다. 신용등급 Credit Rating. 신용등급은 개인이나 기업의 신용도를 평가하는 등급을 의미합니다. 이는 대출 상환 능력과 신용 리스크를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AAA 등급은 가장 높은 신용도를 나타내며 대출 이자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금융기관의 대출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용카드 크레딧 카드. 신용카드는 일정 한도 내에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이후 대금을 지급하는 결제 수단을 의미합니다. 이는 소비자의 구매력을 높이고 신용을 쌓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를 사용하여 상품을 구매한 후 매달 일정 금액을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신용평가 Credit Assessment. 신용평가는 개인이나 기업의 신용도를 평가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는 대출 상환 능력과 신용 리스크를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은행이 대출 신청자의 신용 점수를 평가하여 대출 승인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는 금융기관의 리스크 관리를 위한 중요한 절차입니다. 신용카드 대출 Credit Card Loan. 신용카드 대출은 신용카드 한도를 사용하여 대출을 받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는 긴급 자금이 필요할 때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현금을 인출하거나 특정 금액을 대출받아 사용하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는 대출 금리가 높을 수 있으므로 신중한 사용이 필요합니다. 신용장 Letter of Credit LC. 신용장은 수출 거래에서 대금을 보증하기 위해 은행이 발행하는 문서를 의미합니다. 이는 거래의 신뢰성을 높이고 대금 지급을 보장합니다. 예를 들어 수출자가 신용장을 통해 대금을 확실히 받을 수 있도록 보장받습니다. 이는 국제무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용위험 크레딧 리스크. 신용위험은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못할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이는 금융기관과 투자자의 리스크 관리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신용위험 높은 기업에 대출을 제공할 때는 높은 이자율을 적용하거나 담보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금융시장의 안정성과 직결됩니다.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